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창으로 보이는 오션뷰가 굉장히 매력적인 일 군 브랜드 아파트로 계약금 천오백만 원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 이천이십오 년 시월 입주 예정인 오션뷰 및 자연환경까지 우수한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소개채널 조연아 실장입니다. 당 사업지 위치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구룡포 파정리 팔백이십팔 번지 외 오 필지로 단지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팔 층, 다섯 개 동 총 육백칠십팔 세대이며 공급 면적은 팔십사 에이 비 타입과 백일 타입, 두 개 평형대 세 개 구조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삼억 이천육십만 원부터 삼억 오천육백만 원, 백일 타입 삼억 구천오백십만 원부터 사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션뷰 프리미엄을 가진 이 현장으로 삼억대 초중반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세컨하우스로도 손색이 없어 보이는 현장이며 주변 관광지와 포항 골프장 외 경주 골프장이 한 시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케이티엑스를 이용해 서울권은 두 시간 삼십 분대로, 울산은 한 시간, 대구 한 시간 삼십 분, 부산 한 시간 삼십 분대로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케이티엑스 인접 오션뷰 아파트 프리미엄 형성을 보면 십구 년 십이월 입주를 한 강릉 아이파크가 분양가 대비 현재 실거래가 기준 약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매매가가 형성되었고, 속초 힐스테이트 속초 센트럴 아파트는 이십일 년 시월 입주 물건이 분양가 대비 현재 실거래가 기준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갈 만큼 오션뷰 프리미엄이 높을 것으로 보이는 현장입니다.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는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가 차량 팔 분에서 십 분 거리로 직주근접 접근성이 우수하여 완공시 고용 유발 효과 약 육만 명에 달해 직간접적 수혜도 가능해 보이며 생활환경으로는 오 분 거리에 구룡포 생활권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 백일 에이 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일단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밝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제 왼쪽을 먼저 보시면 총 네 칸의 신발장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을 열어보면 수납 공간 또한 굉장히 넉넉한 것 확인되시고요. 우산꽂이까지도 깔끔하게 잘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밑쪽을 보시면 하부에 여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들 이곳에 보관하신다면 외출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겉면이 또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옷차림새 확인하시기에도 좋겠습니다. 또 한번 열어볼 텐데요. 네.
이렇게 안쪽이 현관 팬트리로 잘 되어 있어서 시스템 선반도 잘 갖춰져 있죠. 보이시는 것처럼 골프백부터 뭐 캠핑 용품, 스포츠 용품까지도 깔끔하게 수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쪽 한번 보시면 이렇게 현관 디딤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방음 기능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잠깐 보시면요. 네, 이렇게 현관 바로 앞쪽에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시겠네요. 그다음에 현관을 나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네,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네, 그런데 굉장히 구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세면대와 양변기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습식건식 나눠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세면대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갖춰져 있고 수납장까지도 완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을 한번 보시면요. 먼저 이렇게 겉면이 거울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까지도 완벽하고요. 또 겉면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 시각적으로 넓은 효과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변기, 제 뒤쪽으로는 샤워부스까지 잘 갖춰져 있네요. 이렇게 유리로 칸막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하시기에 굉장히 좋겠습니다. 이렇게 욕실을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공간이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일단 창이 굉장히 크게 잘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또 보시면 공기청정기까지도 설치해서 쾌적한 생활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침대와 책상을 놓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또 제 오른편 한번 보실 텐데요. 이렇게 매립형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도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해서 뭐 자녀분들 옷가지라던가 가방 소품, 이불까지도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매립형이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갖춰져 있네요. 다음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조금 걸어오시면 보이시는 방이 바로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또한 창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 채광 굉장히 우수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까지 설치해서 쾌적한 생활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이 방 또한 붙박이장 옵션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겠고요. 뭐 이곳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홈 오피스나 서재로 취향에 맞게 꾸며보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 맞은편에 있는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이곳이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세탁기와 건조대를 놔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무엇보다도 수납 공간부터 해서 네, 이렇게 세면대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세탁, 건조뿐만 아니라 뭐 애벌 빨래부터 다리미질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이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옷을 걸 수 있는 구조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어, 네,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을 나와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주방 공간이 보이시는데요. 먼저 위쪽에 한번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죠. 주방 뭐 환기, 쾌적함 전혀 문제 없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김치, 냉장, 냉, 냉동고까지도 빌트인으로 설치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키 큰 수납장까지도 네, 되어 있어서 식자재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어, 주방 자체는 일단 벽면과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지게 잘 꾸며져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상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또 보시면 이렇게 안쪽 수납장이 cutlery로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뭐 수저라던가 요리 도구까지도 수납하시기 전혀 걱정이 없으시겠고요. 그리고 바로 보시면 이렇게 큰 창이 주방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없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싱크볼이 어, 네, 굉장히 와이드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부분들 설거지 하시거나 재료 손질하시기 굉장히 편리해 보이고요. 또 보이시는 것처럼 전기 후드, 또 전기 쿡탑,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까지도 설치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 한쪽으로 붙어있는 공간이 네, 이곳은 주방 옆 발코니 공간이고요. 또 한쪽에는 실내기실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럼 주방을 나와서 바로 보이는 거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앞쪽에 육 인용 식탁, 팔 인용 식탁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갈 만한 여유 공간이 있고요. 또 바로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식장과 수납장이 보이는데요. 뭐 주부분들이나 가족분들 이곳을 본인 취향에 맞게 꾸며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접시나 와인잔들을 진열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홈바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매력적이겠네요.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공기청정기와 에어컨까지 잘 갖춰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단 이곳 전체가 거실입니다. 여러분, 이 한 공간뿐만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전부 거실인데요. 굉장히 넓지 않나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매력적인 포인트가 바로 제 뒤쪽으로 보이는 두 창에서 보이는 ocean view인데요. 이 아파트는 저층에서도 ocean view가 보이는 조망권이 굉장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가족분들과 식사하면서 혹은 도란도란 대화를 나누면서 이런 ocean view를 보는 그런 생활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곳 위에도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벽면 또한 아트 월이 고급스럽게 잘 갖춰져 있네요. 그리고 이 맞은편 한번 보시면 여기에 월 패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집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쪽으로 오시면 네, 이곳이 바로 알파룸 공간입니다. 와, 굉장히 세련되게 잘 꾸며져 있지 않나요? 여러분 취향에 맞게 홈짐이라던가 이곳에 또 홈카페, 홈바 여러 가지로 꾸며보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실을 나와서 바로 이어지는 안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안방입니다. 화이트와 베이지 톤으로 굉장히 세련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어, 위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쾌적한 생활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바로 보이시는 게 <laughs> 굉장히 널찍한 붙박이장이 보입니다. 네 칸으로 굉장히 큼지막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부부 두 분의 옷가지부터 가방, 소품 문제없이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커다란 침대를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창도 굉장히 크게 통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하고 환기, 와, 굉장히 우수해 보이죠. 제 맞은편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이곳은 바로 파우더룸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부터 거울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또 보시면 이렇게 옆에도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품이라던가 뭐 욕실 용품까지도 넉넉하게 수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명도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굉장히 우아하고 세련된 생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 공간 한번 열어볼 텐데요. 네, 이렇게 안쪽을 열어보면 이렇게 드레스룸까지도 갖춰져 있습니다. 시스템 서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안 그래도 붙박이장도 굉장히 넓었는데 추가적으로 드레스룸까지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정말 수납 공간은 전혀 걱정이 없으시겠죠. 그리고 위쪽을 한번 보면 제습기까지도 설치되어 있네요. 굉장히 쾌적하고 또 습기 걱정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이 이 맞은편에 있는 네, 부부 욕실입니다. 일단 겉면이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시각적 효과 보실 수 있겠고요. 또 수납 공간 안쪽을 보시면 이곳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어서 드라이기부터 칫솔 살균기까지도 놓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또 선반도 잘 갖춰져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세면도구들 놓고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또 오른쪽부터 양변기, 세면대, 욕조 잘 갖춰져 있고요. 어, 부부분들 퇴근 후에 반신욕 즐기시면서 욕실 라이프 즐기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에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우아한 그런 공간인데요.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밝으면서도 우아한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네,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 백일 에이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